이곳은 우암사적공원 내에 있는 연못입니다. 구름다리도 있고요. 저기 엄청나게 큰 아, 정자도 있습니다. 아, 정말 가을의 정취가 듬뿍 묻어나오는 아, 느낌을 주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정말 고즈넉하고 잘 조성된 아, 공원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앞쪽에 보이는 건물들이 아, 여러가지 서원과 부속 건물 어, 들인데요. 한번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비석이 우암사적공원 조성기를 기록한 비석이고요. 뒤쪽에 보이는 큰 어, 문이 어, 명정문이라고 합니다. 그 안쪽에 이제 여러가지 서원이나 부속 건물, 어, 또 숙소 등이 조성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학자가 바로 송철 선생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혹시 여지껏 발표한 그 여섯 개 주제 중에서 가장 내가 와닿은 혹시 건물이나 유적이 있나요? 방탄각이. 방탄각이, 어, 좋아요. 네. 방탄각이 또 다른 건 없어? 아, 홍시열.
지금 정면에 보이는 큰 건물은 우암사적공원 내에 있는 이직당입니다. 마음을 곧게 쓰는 집이라는 뜻의 강당으로 우암 선생의 고들직 사상을 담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전체적인 규모는 보시는 것처럼 어, 가로 다섯 칸, 세로 두 칸에서 열 칸 규모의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의 왼쪽에 명순각이 있고요. 어, 이 건물의 오른쪽에 인함각이라고 하는 공부방이 있습니다. 아, 이 여러 건물들이 모두 어, 선비들이 어, 수양을 하고 학문을 기르고 또 토론을 하던 공간으로 어, 사용되었습니다. 그 당시 선비들의 고든 절개와 정신을 어, 느낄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건물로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건물은 인함각이라고 하는 건물인데요. 모든 괴로움을 참고 또 참아야 한다는 뜻으로 선비들의 공부방으로 쓰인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은 좀 특이하게 어, 오른쪽에 정자와 같은 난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선비들이 공부하다가 어, 이렇게 바깥 경치를 구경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어, 방 안에서 공부를 하다가도 나와서 또 담소를 나누거나 휴식을 취하는 그런 어, 공간으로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. 건물 전체의 크기는 어, 가로 한 세 칸, 세로 두 칸 해서 거의 여섯 칸 건물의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건물은 명숙각이라고 하는 어, 선비들의 공부방인데요. 모든 일을 명확하게 하고 마음을 밝고 맑게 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. 이 건물 또한 어, 맞은편에 있는 인함각처럼 어, 한쪽 편에 이렇게 정자 형태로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선비들이 공부를 하다가 휴식을 취하거나 또 여럿이 함께 어, 담소를 나눌 때 사용되었던 공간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 건물 또한 가로 세 칸, 어, 또 세로 두 칸, 한 여섯 칸 형태의 어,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건물은 심결재입니다. 어, 매사를 심사숙고하여 결정하라는 뜻으로 이것 또한 선비들의 공부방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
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곳이 어, 입도문이라는 어, 건물이고요. 그 뒤에 사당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쪽에 보이는 것이 결례제라고 하는 어, 선비들의 공부방입니다. 지금 이 건물이 어, 가로 다섯 칸, 세로 두 칸, 그러니까 열 칸짜리 건물이 되겠습니다. 지금 전체 어, 건물들을 한번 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. 정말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이전에도 정말 이런 정도의 분위기라면 정말 공부가 아주 잘 된 어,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특히 가을빛에 물들은 나무들, 산천 초목들과 함께 정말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. 산에서 새소리도 들리고요. 정말 아름다운 어, 풍경이고 분위기입니다.
이곳은 어, 송자대전 목판본을 보관하고 있는 예, 저장고입니다. 유형문화재 제일 호 송자대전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우암 선생께서 어, 살아생전에 저술한 그 모든 내용들을 목판본으로 이제 만들어서 어, 책으로 발간했던 그러한 그 판각들을 이렇게 보관해 놓은 장소입니다.